이번 시간에는 2018년 일관성 문제, 국가직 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직 시험 문제, 그죠? 일관성 문제. 세 문제가 나왔는데요. 그죠? 하나하나씩 나왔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요. 문장 삽입 하나, 문장 삭제 하나, 그리고 또 뭐다, 그죠? 글의 순서 하나, 이렇게 세 문제가 골고루 출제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흐름상 어색한 문장이니까, 그죠? 흔히 무관한 문장, 그죠? 무관한 문장 삭제, 그죠? 문장 삭제 혹은 무관한 문장, 흐름에 벗어나는 문장을 고르는 문제네, 그죠? 이런 문제의 특징은 뭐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여기 1번이 있으면 요 1번 앞에 거 있죠, 그죠? 여기를 뭐로 잡았어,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그죠? 요 기준에 위배되는 문장을 어찌 보면 고르는 거다, 그죠? <coughs> 생물학자들은 확인했다. 유전자를. 어떤 유전자입니까? 허락하는 농업, 쌀 식물들이 생존할 수 있도록, 그죠? 가라앉은 상태에서 물 속에 거의 2주, 그죠? 1주 넘게, 지금보다 1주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수중생활에서, 그죠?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유전자를 뭐 했다? 개발했다, 발견했다 말이죠, 그죠? 식물들은, 물 속에 있는 식물들은 일주일 이상, 그죠? 박탈받는다, 산소를. 그리고 시든다, 그리고 죽게 된다, 그죠? 그러니까 식물이 뭐 하면은 물속에서 더 오래 생존할 수 있으면 우리들은 보다 더 좋아지는 거다, 그죠? 그러면 긍정적인 부분이 되겠네요, 그죠? 과학자들은 희망한다. 그들의 발견이. 그럼 이 과학자 누구겠습니까? 그죠? 당연히 생물학자가 될 거고요. 그들의 발견은 유전자의 발견이 되겠죠. 연장시켜 줄 것이다. 수확을, 그죠? 늘어나게 해준다 말이에요. 그죠? 농작물의 수확을 지역에서, 그죠? 취약한 지역, 홍수에, 그러니까 홍수가 나서 물에 잠기는 그런 지역에서, 그죠? 생산을 더 늘려주네요. 쌀을 재배하는 사람은 이런 홍수에 취약한 지역, 아시아의, 그죠? 잃어버렸다. 대략 10억 달러의 매년, 그죠? 돈을 손실받네요. 그죠? 과도한 물과 연관되어진 쌀, 그 농지에서, 그죠? 그들은 희망한다. 무엇을? 이 새로운 유전자가 초래하고 이끌 것을, 그죠? 더 단단한 쌀 품종을, 그것을 뭐한다? 감소시켜 줄 것이다. 재정적인 피해를 감소시켜 준다 이거네, 그죠? 발생하는 태풍 지역과, 그죠? 몬순 계절에서, 대저풍 계절에서, 그리고 초래한다. 더 많은 수확을. 그러니까 뭐다? 이 새로운 품종이 뭐한다? 다 긍정적이 되고 있다. 그죠? 맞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것은 끔찍한 뉴스는, 그죠? 끔찍한 소식은 이 사람들에게 약한 지역, 그죠? 희생자, 도시화의 시작. 도시화란 말도 안 나왔고요. 끔찍한 나쁜 뉴스가 아니고 좋은 뉴스죠, 이건, 그죠? 소식이. 그리고 뭐했다? 부족을 겪는다. 농작물에. 답 뭐가 되겠습니까? 전혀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죠? 4번이 답이 되어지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 더하기인데 4번만 뭐 한다? 빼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 몇몇 사람들은 집중적으로 자랑스러워한다. 그죠? 뭘 자랑스러워하죠? 그들의 원래의 악센트, 그들이 원래 쓰는 말을 자랑스러워하고요. 그리고 사투리 단어들을, 그리고 문구들을, 그 제스처들을. 반면에, 그죠? 몇몇은 뭐 나옵니까? 원래 저가 쓰는 말을 계속 쓴다 이 말이고, 그죠? 다른 사람들은 수용한다. 재빠르게, 그죠? 새로운 환경에, 그죠? 바꾸면서 그들의 언어적 습관을, 그 결과 그들은 뭐한다? 더 이상 두드러지지 않는다. 그들의 그룹에서. 무슨 말이냐 하면 이런 말이잖아요. 제가 경상도 말을 쓰잖아요. 근데 내가 서울 가면 어떡합니까? 제 이런 억양이나 말 때문에 저 사람은 경상도 사람이다. 말이 좀 이상하다. 이렇게 느껴지지만 제가 뭐하면 재빠르게 서울말에 맞춰 쓰면 뭐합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이 뭐한다? 서울말을 쓰니까 경상도 발음을 전혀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두드러지지 않는다. 그죠? 두드러지지 않고 그냥 잘 섞여 들어간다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다는 말이네요. 그죠? 우리의 인식과 생산, 언어의 생산은 변화한다. 시간에 따라서. 만약 우리들이, 그죠? 떠난다면 우리의 원래의 장소를 연장되어진 기간 동안 우리의 인식, 그죠? 새로운 악센트에 대한 우리 둘러싸고 있는 인식은 뭐한다? 이상하다, 그죠? 이상하다는 그 인식들은 점진적으로 일시적이 될 것이다. 우리가 변한다 이 말이에요. 점진적으로 뭐한다? 우리들은 잃어버린다. 그런 감정, 그런 감각, 어떤 감각? 다른 사람들이 악센트를 가지고 있고 우리는 뭐한다? 거기에 적응해 들어가고 그리고 수용한다. 우리의 말의 패턴을 그런 새로운 기준에 우리가 뭐한다? 말을 바꾸어 쓴다 이 말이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결국 뭐다 여기서는 어떤 사람은 고집스럽게 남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따라간다 이 말이다. 그죠? 모든 사람이 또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다. 그죠? 똑같은 정도로. 그죠? 그럼 뭡니까? 여기서부터 전환을 이루는 거다. 그죠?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야. 뭘 그렇게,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한다는 게 뭐다? 똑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다. 그죠? 그죠? 그들이 이것을 의식적으로 하든 안 하든 간에는 열려있다. 통제거리로. 그리고 다를 것이다. 개인마다. 그죠? 그럼 결국 뭐하냐? 답은 4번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실제로 보통의 문제는요, 이렇게 3번에서 전환을 이루면 3번이 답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문제는 특이하게도, 그죠? 문제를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특이한 이 국가직, 2018년 1차 국가직 문제에서는요, 지금 이 문장이, 보통 이 문장이 이 보기 문장으로 주어지는데, 보기 문장이 뭡니까? 보기 문장으로 주어진 이 문장이, 이 문장에 예가 나온 거죠. 그죠? 특이한 경우로, 그죠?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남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따라간다고 나오니까 답은 뭐가 된다? 4번이 돼야 됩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조금 특이한 문제였다. 그죠? 그런데 뭐 여기서부터 전환을 이루는 것이고, 그럼 이 내용 자체가 따라가는 거니까 답은, 그죠? 몇 번 된다? 4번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순서 문제다, 그죠? 순서 문제. 기술은, 그죠? 가능하게 했다. 한 개인이 어떠록, 그죠? 몇몇 자발적인 조절, 뭐에 관한 자동화되어진 신체 기능을 뭐함으로써, 관찰함으로써 전기, 그죠? 측정을, 그러한 기능들을, 그죠? 라고 불리워진다. 바이오 피드백이라고. 그러니까 자발적, 비자발적으로 사람들이 뭐한다? 조정함으로써. 뭐 하면서? by ing 하면서. 복잡한 문제 나왔고, 이 문제를 보니까, 그죠? 결국 이건 알 수 있겠죠. 쉽게 알 수 있는 건 뭐 이밖에 없죠? 정의문이구나. 그럼 이거는 뭐에 관한 것이다? 그죠? 바이오 피드백에 관한 것이고, 이걸 전체는 뭐다? 바이오 피드백에 관한 이야기를 할 것이라는 거죠. 이것만 일단 파악하시면 돼요. 실제로 이 글이 좀 어려워요. 이거 낯설다고 해야 되나? 어렵다고 해야 되나? 그렇지만 우리가 뭐다? 이런 문제일수록, 순서 같은 문제에서, 그죠? 답을 고르는 방식은 의외로 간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시어를 따라가면 되는 경우, 그죠? 바뀌는 부분만 차근차근 찾으면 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힘들어 쉽지만 않지만 그렇게 또 힘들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까다롭지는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변이들은 움직인다. 그죠? 바람직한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그죠? 혈압 하락 같은, 그죠? 혈압의 하락 같은. 그것은 촉진시킨다, 야기한다. 뭘 야기한다? 시각적, 그죠? 청각적인 전시를, 그죠? 피드백은, 그죠? 피드백이 전시가 뭐다? 피드백, 그죠? 우리 보이는 거잖아요. 어디에? 장비에. 뭐와 같은 TV나 뭐 측정기 혹은 빛과 같은 것으로서, 그죠? 여러분 여기서 아셔야 될 게, 그죠? 요거다. 그러한, 그죠? 변이들, 그죠? 그럼 그러한 변이들이 여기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그죠? 전기 센서는 부착되어졌다. 다양한 부분의 신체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런 변이들, 뭐와 같은, 이러이러와 같은, 그죠? 요거 기역, 니은, 디귿이라 하고 제가 이거에 대해서 잠깐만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여러분 보시면 이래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such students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런 학생들, 뭐 such a student, 그런 학생들이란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말이 나오려면 전제 조건이 뭐죠? 어떤 학생에 관한 이야기가, 그죠? 이 학생들, 그죠? 학생, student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럼 이 학생에 관한 학생들이 되겠죠. 이 such란 말이에요. 하나만 이렇게 앞에 쓴 경우는 그런 학생들에 관한 이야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보세요. Students such as 뭐 Tom, Jane, 뭐 존 할까요? 존, and Mary. 이 경우는 뭡니까? 얘들과 같은 학생들이죠. 그러니까 이 문장은 뭐다? 바로 처음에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students such as 요 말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Such students as 같은 표현이죠. 그죠? 뭐뭐와 같은 학생. 그러니까 요 문장, 이제 such as로 가는 이 문장은 처음에 나올 수 있는 문장인 반면에 이런 such로 나오는 문장은 뭐다? 앞에 어떤 학생들이 어떠하다는 말이 언급되어야지만이 사용될 수 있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생각해 보시면서 보시면 지났습니까? 지금 여기에 such a variable 보이죠? Such a variable. 이 such a variable은 처음 나올 수가 없는 거고, 그죠? 뭐다? 그 다음에 such as로 나온 거 있죠, 이거. 그죠? 이거는 뭐다? 처음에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결국 뭐가 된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B 다음에 A가 나와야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여기에 나오는, 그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런 변이들이 나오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 또 하나 더 생각해 주시면 뭐냐 하면 지금 뭐였습니까? 제가 여기 들어갔죠? 여기에 심장박동, 혈압, 그죠? 하는 거, 혈압, 그 다음 뭐다? 피부 온도 같은 A, B, C, 기역, 니은, 디귿 나열된 거죠. 이 나열된 것 중에 하나를 뭐다? 파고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다음에 또 이게 와야 되겠죠. 어느 보나 저러 보나 B 다음에 A가 와야 되니까 A가 B보다 먼저 왔던 것, A가 B보다 먼저 온 것은 뭐가 된다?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C를 보겠습니다. 바이오 피드백은, 그죠? 바이오 피드백은 훈련은 가르친다. 한 사람에게 뭐 하도록? 생산하도록 바람직한 반응을 뭐 함으로써? 재생산하면서, 그죠? 생각들의 패턴을 그리고 행동들을 자극하는, 그죠? 그런 디스플레이, 그런 전시, 그런 전시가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앞에 나왔잖아요. 어디 나왔습니까? 이게? 그죠? 여기 나오는, 그죠? 시각적, 청각적인 전시. 그 전시가 바로 그 전시가 되니까 이거 뒤에 이리 와야 되겠죠. 그럼 결국 뭐다? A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 C가 와야 되니까 A 다음에 C가 오는 거. C가 A보다 가면 앞에 가면 안 된다. 그죠? C가 A보다 앞에 가면 안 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 자동적으로 3번이 된다. 이거 문제가 복잡하고 힘들면 뭐 한다? 답을 고르기보다, 그죠? 답이 아닌 것을 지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